진짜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몽고 사람들은 불의 신을 굳게 믿고 있어 고기를 불로 직접 구우면 불의 신이 노한다고 하여 고기를 불에 직접 굽지 않습니다. 양고기는 뼈가 붙은 그대로 큰 솥에 넣어 맹물로 끓이는 것이 보통이죠. 불에 굽는 요리는 만주족 기원의 요리인데 이것을 해방 전 일본인들은 북경의 고기구이를 몽고계의 요리로 착각하고 이것을 징기스칸이라고 불렀으며 징기스칸이 정벌전쟁 동안 변변히 요리를 해먹지 못하자 철물을 뒤집어 물을 끓이고 육포와 야채 등 손에 잡히는 재료를 모두 넣어 익혀먹은 데서 유래한 이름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징기스칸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정식 명칭은 샤브샤브입니다. 징기스칸이라는 이름은 한국에서만 사용되는 용어이며 외국인들은 징기스칸이라고 하면 자칫 몽골리안 바비큐로 잘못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샤브샤브는 물이 넘실거리는 소리인 찰랑찰랑이란 뜻의 일본 의성어에서 온 말인데 이 몽고족의 전통 음식이 13세기 징기스칸의 세계정벌을 계기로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게 된 것이죠. 정형화되어 있지 않던 이 요리를 받아들여서 현대적 요리로 자리매김한 것이 일본이었기 때문에 일본 음식으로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